가지고 뭐하냐?
썰매.
뭘 썰매하고 있다고 지금? 장난 아니야?
야, 네가 이따가 미끄러지는 거 봐봐. 끝내주지. 어? 비닐로가 썰매 중에 제일 잘 나간다고. 여기다가 이렇게 딱 해서 여기 안에다가 옷만 집어넣고 이 엉덩이 쿠션만 딱 받쳐주면 끝나는 거야.
찢어져서 막 옷 다 막 날아가는 거 아니야?
괜찮아, 애들이 탈 거니까. <laughs> 난 이거 안 타. <laughs> 가자! 가자!
어디로?
썰매 타러. 눈이 다 녹고 있어. 오늘은 스위스 썰매가 빠른지 아니면 비닐루프대가 빠른지. 비닐루프대가 빠르지. 뭐 스키 썰매 뭐 게임도 안 되지 뭐. 썰매 그런 게 어딨어. 아무 때나 눈 딱 내리면 그냥 깔면 그냥 쭉쭉 나가야지. <laughs> 그게 썰매지. 뭐 복잡해. 그냥 배 깔고 그냥 해도 그냥 쫙쫙 나가야지. 그냥 슈퍼맨처럼 퍽퍽 날아가야지.
말이 많아 너.
말이 많아. 썰매가 썰매로서의 역할을 다 해야지. 어? 안 그럼 썰매 아니지. 어? 장식품이지. 아, 예쁘긴 예쁘게 생겼지 뭐. 그지? 예쁘기만 하지.
썰매 타고 싶은 사람.
나
Qui veut faire de la luge? <laughs>
<laughs>
다시 썰매 타고 싶은 사람.
나
Oui. Ça glisse bien, Lohan. <laughs>
안 내려가. 썰매 안 내려가. 이 정도 경사로 어림도 없어. 다른 데로 가야 될 것 같아.
어, 가자.
괜찮아. 쿠션이. 아, 뭐야, 그래도 이게 더 잘 나가는 것 같은데.
어.
썰매 가지고 운동하러 온 건지, 씨. 썰매 가지고 운동하러 왔냐?
어.
죽었다, 씨. 아이씨. 안 나가, 썰매. 가자, 다른 데로 가서 해보자.
Attention. Go!
Comment ça, c'est pas grave, c'est ma luge, hein.
C'est pas grave.
Quand tu vas m'en acheter une?
Non.
좋아요.
C'est chouette, Eloane.
Non.
<laughs> 어우.